여러분들은 나스닥100 커버드콜 어떤 상품으로 투자하시나요? 배당률이 중요한가요? 아니면 수익률이 중요한가요? 안녕하세요. 배당으로 경제적 자유를 배당주니입니다. 오늘은 제2의 월급을 만들어주는 나스닥100 커버드콜 ETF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TIGER 미국 나스닥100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과 QQQI를 비교 분석하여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 왜 인컴형 ETF에 주목해야 할까요? 첫째, 나스닥 100의 성장 잠재력과 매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동시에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변동성이 큰 시장 상황 속에서도 심리적 안정을 제공하는 제2의 월급 같은 역할을 합니다. 셋째, 주가 상승과 배당 수익을 함께 추구하는 하이브리드 투자가 최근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상승장에서 소외되지 않으면서 연 15%의 배당이 과연 가능할까? 에 대한 답을 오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비교에 앞서 두 상품의 프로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국내 상장 커버드콜의 신흥 강자 TIGER 미국 나스닥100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입니다. 원화로 국내 시장에 상장되어 있어 한국형 절세 계좌인 연금이나 ISA에서 활용하기 가장 유리한 ETF입니다. 다음은 미국 본토의 프리미엄 액티브 ETF QQQI입니다. 달러로 해외에 상장되어 있으며 글로벌 인컴 투자의 정석으로 불리는 상품입니다. 먼저 타이거의 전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타이거는 매일매일의 힘 ODT 타겟 데일리 전략을 사용합니다. 이는 당일 만기 옵션을 매일 매도하여 프리미엄을 촘촘하게 확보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전체 자산의 10% 내에만 옵션 매도에 활용하는 타겟 비중 전략을 통해 목표 연 15%의 수익을 추구합니다. 덕분에 자산의 약 90%는 나스닥 100의 주가 상승을 그대로 추종하여 시장 상승에 소외되지 않는 상승 참여 구조를 갖습니다. 이어서 QQQI의 전략입니다. QQQI는 액티브한 운용, 콜 스프레드 전략을 활용합니다. 옵션 매도와 동시에 외가격 옵션을 매수하는 콜 스프레드 전략을 통해 상방을 열어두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시장 상황에 따라 매니저가 옵션 매도 비중과 행사가를 유연하게 조절하는 액티브 운용을 합니다. 이를 통해 하락장에서는 프리미엄으로 방어하고 폭등장에서는 수익을 극대화하는 공격적 방어가 가능합니다. 그럼 최근 6개월간 두 상품의 실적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배당 재투자 수익을 기준으로 TIGER 타겟 데일리가 11%를 기록했고 QQQI는 9.8%를 기록했습니다. 타이거의 데일리 옵션 매도 전략이 계단식 상승장에서 프리미엄을 촘촘하게 쌓아 근소하게 앞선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에는 배당 수익률과 총 보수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TIGER 나스닥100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은 연 목표 배당률 약 15%를 추구하며 월 1.25% 수준의 배당을 지급합니다. QQQI는 약 14%대의 연 배당률을 목표로 월 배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총 보수는 타이거가 0.25%로 저렴하며 QQQI는 액티브 운용의 특성상 0.68%로 다소 높은 편입니다. 거래 통화는 타이거가 원화로 환전 수수료가 없으나 환 노출이 있고 QQQI는 달러로 거래됩니다. 다음은 세금과 계좌 활용 측면에서 결정적인 차이를 살펴보겠습니다. 타이거는 국내 상장 상품으로 연금저축, IRP, ISA 등 절세 계좌 활용이 가능하여 과세 이연 및 비과세 혜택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QQQI는 해외 상장 상품이므로 일반 계좌에서만 투자가 가능하며 양도소득세 분리과세 22%가 적용됩니다. 거래 편의성 면에서는 타이거가 원화 매매와 환전 수수료가 없는 장점이 있고 QQQI는 달러 매매와 환 노출이 있지만 달러 자산 보유를 통해 위기 방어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추천 타겟은 타이거가 직장인, 은퇴, 준비생 등 스마트한 절세가 필요한 분들에게 적합하며 QQQI는 고액 자산가처럼 양도소득세 분리과세가 유리한 분들에게 추천됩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맞는 ETF는 무엇일까요? 절세형 투자자를 위해 타이거를 추천합니다. 연금이나 ISA 계좌를 활용하고 싶은 분, 낮은 보수를 선호하며 촘촘한 배당 수익을 추구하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반면 자산 배분형 투자자를 위한 QQQI도 있습니다. 달러 자산 보유를 희망하고 액티브한 전략을 선호하며 해외 직접 투자를 즐기는 분들께 QQQI를 추천합니다. 결론적으로 내 계좌가 절세 계좌라면 TIGER, 달러 포트폴리오를 원한다면 QQQI가 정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논의한 두 커버드콜 ETF를 요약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타이거는 연 약 15%의 월배당을 목표로 하며 최근 6개월간 약 11%의 성적으로 상승장 프리미엄 확보에 최적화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보수는 0.25%로 저렴하고 연금 계좌를 통한 절세 효과가 탁월합니다.
QQQI는 연 약 14%의 월배당을 목표로 하며 9.8%의 성적으로 액티브한 밸런스 운용을 보여주었습니다. 보수는 0.68%이며 직투 시 양도세 분리과세가 적용됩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이처럼 내 계좌 상황과 절세 전략에 따라 정답은 달라질 수 있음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배당으로 경제적 자유를 배당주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